그냥 누르면 돼, 쉽게.
에이, 나는 더 어렵게 그냥 아주 그냥 싸들어게 이거면
빨리 와, 가자.
안 킹덤. 막 킹덤 알아?
어.
킹덤 봤어?
안 봤어. 옛날, 엄청 옛날 오래된 거.
킹덤 새로 나온 건데 엄청 무서워.
맞아, 막 좀비가 막 사람 뜯어먹어가지고 그 사람이 좀비가 돼.
무서워? 니네 그런 거 다 어디서 봐?
맞아?
몰라, 아빠한테 물어봐.
김치호한테 들었어.
그런 거 아니야.
맞아.
시우가 킹덤 봤대?
어.
아빠 킹덤 알아? 응. 킹덤, 막 왜, 뭐, 막 좀비 나와서 막 좀비가 막 사람, 살 뜯어먹어가지고, 근데, 막 온몸이 다 뜯어먹어. 그래가지고, 그 사람도 이제, 그 좀비가 돼.
혼자 봤어? 세윤아.
그러니까 재밌어.
좀비 나오는 거?
응, 한국에서 만든 건데 진짜 잘 만들었어.
내 스타일은 아니야. 한국에서 좀비 영화?
어.
옛날에 뭐 있었지? 부산행 있지 않았어? 좀비?
조선시대 조선시대의 그 좀비인데
좀비야?
막 킹덤이 왕이야.
넷플릭스에서 지원받아가지고 만든 거 드라마로.
그건 실제야?
봤어?
진짜 재밌.